살짝 붉어진 얼굴 귀여운 그대와 함께 흔들려 자세 그늘.
내가 좋아하는 여자 나를 싫어해. 내가 좋아하는 여자 나를 싫어해. 내가.
힘을 빼요. 힘을 빼라고 말해. 힘을 빼라는 건 힘이라는 단어를 아, 내 입에서 안 꺼내는 거예요.
진정성 있다는 건 뭐냐면은 본인이 그 댓글을 달았을 때 그 댓글을 본 주인, 주인 입장에서 대댓글을 달고 싶은 마음이 들까 안 들까에 대한 것 같아요.
음, 네.
김 사장은 어떻게 콘텐츠 부자가 됐을까?